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우리 일상에서 용이라는 말 많이 합니다. 뭐 용꿈을 꿨다, 뭐 용꿈을 꾸면 좋다, 뭐 훌륭한 아들이 태어난다, 훌륭한 딸이 태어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용의 모양과 용의 상징, 또 용에 대한 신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한자는 용자입니다. 어, 용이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의미 용이 되고, 또 언덕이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의미 롱이 됩니다. 또 은총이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은총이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의미 총이 됩니다. 이 용은 기린, 봉황, 거북이와 더불어서 사령이라고 불려온 상상의 동물입니다. 사령은 네 가지의 신령스러운 동물이라는 뜻입니다. 용은 문명의 발상지 어디에서나 오래전부터 상상되어 온 동물로 신화나 전설의 중요한 제재로 등장되어 왔고, 민간 신앙의 대상으로서도 큰 몫을 차지해 왔습니다. 용은 상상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민족에 따라서 또 시대에 따라서 그 모습이나 기능이 조금씩 다르게 파악되어 왔습니다. 중국의 문헌인 광야익조에 용의 모습을 아래와 같이 묘사해 놓았습니다. 용은 비늘이 있는 동물 중의 우두머리로 모양은 다른 짐승들과 아홉 가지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머리는 낙타와 비슷하고, 뿔은 사슴, 또 눈은 토끼, 귀는 소, 목덜미는 뱀, 배는 큰 조개, 비늘은 잉어, 발톱은 매, 또 주먹은 호랑이와 비슷합니다. 아홉 가지 모습에는 또 팔십일 개의 비늘이 있고, 그 소리는 구리로 만든 쟁반을 울리는 소리와 같고, 입주위에는 긴 수염이 있고, 턱 밑에는 명주가 있고, 또 목 아래에는 거꾸로 박힌 비늘이 있는데 이 비늘을 역린이라고 합니다. 역린을 보실까요? 역린. 우리 일상에서 역린을 건드렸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 역린은 용의 목에 거꾸로 난 비늘입니다. 이 비늘을 거느리면 용이 극도로 분노를 해서 건드린 사람을 죽인다고 합니다.
군주의 민감한 부분을 건드려서 군주가 크게 노했을 때 역린을 건드렸다고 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각 동물이 가지는 최고의 무기를 모두 갖춘 것으로 상상된 용은 그 조화 능력이 무궁무진한 것으로 믿어져 왔습니다. 특히 물과 깊은 관계를 가진 물을 다스리는 신으로 신앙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용은 물에서 나오며 그 색깔은 다섯 가지 색을 마음대로 변화시키고 작아지고자 하면 작아질 수도 있고 커지고자 하면 천하를 덮을 만큼 커질 수도 있습니다. 높이 오르고자 하면 구름 위로 치솟을 수 있고 아래로 들어가고자 하면 깊은 샘 속으로 잠길 수도 있고 변화무쌍한 신이라고 설명되기도 합니다. 중국 민족이 상상해온 용의 모습이나 능력은 거의 그대로 우리 민족에게 수용되었습니다. 각종 용의 조각품이나 그림에서 위와 같은 용의 모습을 엿볼 수 있고 용 가는데 구름 간다라든가 용이 물을 이룬 듯 이라는 등의 격언에서 용의 기능을 살필 수 있습니다. 훈몽자회에서는 용자를 미르용이라고 했습니다. 미르. 용자를 미르용이라 했다. 이 말이에요. 미르용, 미르. 그래서 이 용의 순수한 우리말이 이 미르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이 미르는 미리의 옛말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듯 합니다. 이 미르는 미리와도 관련이 많이 있다, 그런 뜻이죠. 실제로 용이 등장하는 문헌, 설화, 민속 등에서 보면 용의 등장은 반드시 어떠한 미래를 예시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 예로 우리나라 역사의 개술서라고 할 수 있는 문헌비고에 보면 신라 시조 원년으로부터 조선왕조인 천칠백십사 년 숙종 연간에 무려 스물아홉 차례나 용의 출현에 관한 기록이 보이는데 그 기록 뒤에는 거의 빠짐없이 태평성대, 성인의 탄생, 군주의 승하, 큰 인물의 죽음, 농사의 풍흉, 군사 동태, 민심의 흉흉 등 거국적인 큰 일이, 큰 일에 대한 기록들이 따르고 있습니다. 임금의 승하를 보실까요? 승하.
승하는 왕이나 군주가 죽는다는 뜻입니다. 또 승하와 비슷한 말에 붕어가 있죠. 용이 가진 장엄하고 화려한 성격 때문에 흔히 용은 위인과 같은 위대하고 훌륭한 존재로 비유되면서 왕권이나 왕위가 용으로 상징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임금이 앉는 평상을 용상이라고 하고 또 임금이 타는 수레를 용가라고도 하고 또 용거라고도 합니다. 임금이 흘리는 눈물을 용루라고도 합니다. 또 두 마리의 용이 서로 얽힌 모양을 수놓아 만든 천자의 깃발을 용기라고도 합니다. 용기. 그래서 임금과 관련된 용어에 용이라는 말이, 말이 많이 들어간다 그런 뜻이죠. 이처럼 임금과 관계되는 것에는 거의 빠짐없이 용이라는 접두어를 붙여서 호칭하였습니다. 이는 더 말할 것도 없이 용의 무한하고 경이로운 조화 능력을 인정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결국 용, 또 왕, 하늘 이런 관계로 맺어집니다. 우리가 보통 임금을 천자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용이 하나의 신앙으로 발전하게 됐습니다. 제왕의 상징으로 용을 등장시킨 본격적인 문학으로서, 문학으로서 용비어천가를 들 수 있습니다. 우리 학교 다닐 때 용비어천가 많이 배웠죠. 뭐 해동 육룡이 뭐 나르샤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용비어천가는 조선 세종 때 이씨 왕조의 선조인 목조에서 태종에 이르는 여섯 명의 왕의 행적을 노래한 서사시입니다. 민간 신앙에서의 용은 물을 지배하는 수신으로서 신앙되면서 많은 용신 신앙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물을 떠나서는 잠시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특히 농경민족에게 물은 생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일찍이 물을 지배하는 것으로 믿어져 온 용은 중요한 신앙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조선시대 각처에서 각종 용신제 등이 모두 그러한 용을 대상으로 한 거국적인 의식으로서 그것은 생명의 원천이면서 또 농경의 절대적인 요건인 물을 풍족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또 일반 민가에서는 비가 오지 않으면 연못이나 내, 강, 바다, 산, 바위 등지에서 기우제를 지내거나 그곳의 물을 병에 넣어 솔잎으로 막아서 살인문에 거꾸로 매다는 등 주술적인 방법으로 비를 빌기도 했습니다. 기우제를 보시겠습니다. 기우제. 기우제. 기우제는 간단하게 말하면 비가 오기를 비는 제사라는 뜻이죠. 기우제는 가뭄이 들었을 때 비가 내리기를 기원하면서 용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국가 의례입니다. 국가적인 제사입니다. 용은 어민들에게 있어서도 고기잡이 신앙의 중요한 대상으로 숭배되어 왔습니다. 용이 바다 밑의 용궁에 살면서 바다를 지배하는 용왕으로서 전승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용왕의 도움으로 안전한 항해와 고기잡이 그리고 풍어의 목적을 달성하고자 하는 것이 용왕제 또 풍어제입니다. 용왕제 보실까요? 용왕제. 용왕제는 용왕에게 제사 지낸다는 뜻이죠. 용왕제. 용신제도 비슷한 말입니다. 물이 있는 우물, 샘, 개천, 계곡, 강, 바다 등에서 용왕에게 개인 또는 공동체의 염원을 기원하는 의식입니다. 일종의 제사죠. 또 풍어제 보시겠습니다. 풍어제. 풍어제는 고기가 많이 잡히기를 바라면서 지내는 제사라는 뜻입니다. 풍어제는 해안 지방에서 수신을 위안하고 어민의 무상과 풍어를 비는 제사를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한자천재 윤쌤이었습니다.